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신문 내용은요. 오늘 지금 2022년 8월 2일입니다. 8월 2일 화요일, 한국 시간 8월 2일 화요일 기준으로 영국 가디언지에서 분석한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가장 최신 뉴스, 예, 요약본이 이제 쫙 나와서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NN도 그렇고 이제 가디언도 그렇고요. 이제 주요 신문사에서는요, 예, 정기적으로 가장 최신 기사를 이제 요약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해요. 전쟁이 하도 오래 지속되는 바람에. 그래서 요 기사는 맨 마지막에 보면은 요 분이 지금 루크 하딩이라는 분이, 예, 그쪽 관련된 기자인가 본데 그쪽 파견된 기자가 현재 상황을 8월 2일자로 요약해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제목부터 보시면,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war latest, 가장 최신 기사라고 그랬죠. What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거 on the day. 야, 지금 invasion 침공한 지 160일이 지금 지났네요. 예, 굉장히 오래됐군요. 요 시점에서 현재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이게 무슨 화재가 난 모양이 A firefighter extinguishes a burning hospital. 불타고 있는 병원을 지금 불을 끄고 있네요. The building, 근데 이것이 hit by Russian missile, 미사일 공격에 의해서 우크라이나, 이게 마콜라이브라는 곳에서 이제 병원이 미사일 공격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런 상황이 또 벌어졌네요. 로이터 통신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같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The United Nations Chief, 유엔의 chief니까 유엔 사무총장, 네, 구테레스 사무총장이 has warned, 경고하기를 that nuclear annihilation, 영어의 annihilation이 완벽한 파괴이기 때문에 핵 공격이라고 합시다. 핵으로 완벽한 파괴는 is just one miscalculation away. 참 표현 보세요. One miscalculation away. 한 잘못된 계산 away. 그러니까 그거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니까 계산 한 번만 잘못하면 이런 일 벌어진다. 아주 우리에게 가까이 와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It's just one miscalculation away. 이런 거 알아두면 좋겠죠? 바로 가까이 있다. 자, 내용이 보시면 at the opening of a key Nuclear Non-Proliferation Treaty, NPT가 여러분 핵 확산 금지 조약이죠. 지금 코로나랑 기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 NPT 회의가 열리지 않고 있다가 좀 7년 만에 다시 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예, 이 우크라이나 쪽 러시아가 핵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역시 우리 한반도 문제가 키로 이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란 문제랑 같이 해서. 자, 이 NPT 회의에서 오프닝에서 연설에서 컨퍼런스 뉴욕에서 안토니오 구테레스라는 사무총장이 warned, 경고하기를 네, 뭐라고 경고했냐? The world가 faced, 저 세계가 직면하고 있대요. 뭘? A nuclear danger를 직면하고 있는데 not seen, 현재 보이지 않는. 이렇게 저처럼 끊어서 정확히 하세요. 언제 이후로? Since the height of the Cold War. 냉전 시대의 height가 최고점이죠. 냉전 시대의 최고점, 그때 이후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nuclear danger를 세계가 직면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두 군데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표현도 보세요. Humanity is just one misunderstanding, 근데 one miscalculation away. 이게 지금 똑같이 무슨 one misunderstanding away, one miscalculation away 이 정도만 떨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누구랑? From nuclear annihilation. 핵 완벽한 파괴. 즉 인간, 이게 인간성이라는 뜻도 있지만 인류라고 합시다. 인류는 핵에 의해 완벽한 파괴에 단지 하나의 miscalculation과 하나의 misunderstanding 그거에 away라고. 그러니까 조금만 잘못 이해하고 조금만 잘못 계산하면 인류는 nuclear annihilation과 그대로 마주친다라는 정말 영어식 표현이겠죠. 이런 걸 외워놔야겠습니다. 예, 저도 이런 거 못합니다. 예, 이런 거 보고 같이 외우는 거예요. 자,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citing이 인용하다죠. ing 붙었으니까 인용하면서 the war in Ukraine as a significant factor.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나의 중요한 요소다라고 인용하면서, 예, 요거 이제 그 가디언 기자니까 이제 이렇게 썼고요. 예, 그 외에 오늘 실제로 그 관련된 기사를 보면요. 한반도 문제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됐었다고 하네요. 이번 그 NPT 회의에서는요. 한국도 이번에 물론 참가했습니다. On Monday, Russian President Vladimir Putin. 자, 월요일 날 푸틴은 이렇게 말했죠. There could be no winners. 푸틴이 하도 이제 전 세계에서 뭐라고 하니까 약간 한 발짝 내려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No winner, 승자는 없다. In a nuclear war에서. And it should never be unleashed. 영어 unleash가 뭐죠? Leash가 그 채찍 같은 거기 때문에 unleash, 뭔가를 야기시키다, 풀어주다. 이게 묶는 것을 un한다 뜻이기 때문에 풀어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야기시킨다. 그러니까 never be caused 이런 거예요. 절대로 야기되어서는 안 된다. 절대로 촉발되어서는 안 된다. 절대로. 근데 이게 촉발이란 말을 cause란 말을 쓰지 않고 unleash를 쓴 거 보니까 아마 그렇게 쓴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외부의 압력에 의해서 우리 그 이건 잠깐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냥 단순히 그냥 cause라고 하게 되면요. 그냥 우리가 야기시키는 거잖아요. 야기시키다가 뭐 cause가 있고 또 우리가 뭐 배웠습니까? trigger 그런 말 들어봤죠? 예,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쓰지 않고 unleash라 쓴 건요. 묶여있던 게 풀어진다는 뜻이니까 그 동안에 전 세계 어떤 거에 의해서 서로 간에 컨트롤, 통제가 되고 있었다 이거지. 핵에 대한 문제가. 근데 이것이 통제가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never be unleashed, 통제가 풀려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그 푸틴의 뉘앙스를 잡는 번역이 되겠습니다. 자, 어디에서 했나요? In a letter, 편지에서. 근데 편지긴 편지인데 sent to attendee, 참석자들, NPT conference 참석자들에게 푸틴이 편지를 보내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핵공격 안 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In February, 2월 달에 푸틴 pointedly, 푸틴이 정확히 포인트를 맞춰서 referred to, 잘 보여주었다, 나타내 주었다. Refer to는 show와 동의어입니다.
뭘 보여줬다? 러시아의 nuclear arsenal, 러시아의 nuclear arsenal, 러시아의 핵 무기, arsenal은 무기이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arsenal은 무기고, 무기 창고란 뜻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그러니까 아무튼 그냥 걔들이 핵 역량을 보여주었고 and warned outside power. power는 강대국입니다. 다른 강대국에게 경고하기를 that any attempt to interfere, 간섭하려는 어떤 의도도 would lead you, 너로 하여금 to such consequences, 그러한 결과로 너를 데려다 줄 것이다. 네, 어떤 결과냐? 동격이겠죠. 이런 결과로 데려다 준다는 얘기죠. You have never encountered. 너 지금까지 한 번도 직면해보지 못했던 in your history에서. 라고 2월 달에는 세게 나갔는데 오늘 이번 그 NPT 회의에서는 조금 tone down 시켜서 푸틴이 얘기했습니다. Days later, 며칠 후에 he ordered, 명령하기를 Russia's nuclear forces로 하여금 to be, 어떤 상태가 되라? put on high alert, 최고 경계 태세를 유지하다. 이런 건 외워야겠죠. Be put, 놓여지다, on high alert 상태, 최고 경계 상태, 이렇게 명령을 내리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푸틴은 그렇게 얘기했고요. 또 뭐가 있었냐면 이번에 또 US, 미국이 will send 550 million, million이 100만이죠. 100만에다가 100단위 붙으면 억이 됩니다. 그래서 5억 달러, 약 5천억, 5억 달러가 5천억이니까 뭐 한 전체 하면 6천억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5억 달러짜리 in a new tranche of weapons 이런 거를 우크라이나에게 보낼 것이다. 미국은 5억 불 정도 되는 무기를 보내는데 tranche가 영어에 그 어떤 일이 일어나면 계속 그 이후로 벌어지는 전개되는 사건 이런 뜻이기 때문에 무기 앞에 tranche라는 말을 쓰면은 계속적으로 무기를 공급한다는 그런 의미로 여기서 번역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건 약간 좀 native 감각이라서 예, 쉽진 않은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짠. 예, a new tranche, 새로운 전개 상황 of war weapon. 정확히 직역을 하면 그렇습니다. 자, including 거기는 ammunition, ammunition 탄환이죠. For increasingly important rocket launchers. 예, 점점점 현재 그 중요성이 커가는 로켓 발사를 위한 탄환 and 그다음에 artillery guns가 근데 같은 뭐 총 같은 거고요. 그다음에 Ukraine received a batch, batch가 묶음이죠. A batch of something. Four more US-made high mobility artillery rocket system. 히마스라는 어떤 무기가 있는데 이런 거에 묶음, 세트죠. 한마디로 세트를 우크라이나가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Ukraine's defense minister가 이렇게 월요일날 얘기했네요. 미국이 지금 계속 무기 공급을 공식적으로 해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공급하는 바람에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공급하는 바람에 한국이 폴란드에게 이번에 무기를 팔게 되었죠. 엄청난 무기 팔았죠? 예, 10조 이상인가 엄청나게 팔았죠, 이번에. 예, 아무튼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한국의 방산 산업은 또 이게 유럽에서 이번에 좀 약간 히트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자, 그 다음 또 볼까요?
아이고. 자, 지우고 그다음 또 US 그다음에 has accused. accuse가 뭐죠? 비난하다죠. accuse는 항상 누구랑 붙는다고 배웠습니까? accuse는 A of B라고 그랬습니다. 항상. 그러니까 러시아를 비난하는데 of 이하, 한마디로 ing죠. 뭔가를 using, of using. 뭔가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이유로 비난하는 거예요. 자, 뭘 사용하고 있다고 비난할까요? 우크라이나의 largest nuclear power plant. 우크라이나 갖고 있는 커다란 원자력 발전소를 as a nuclear shield. 아, 이걸 갖다가 핵 우산으로 이용하고 있다라고 러시아를 미국이 갈구고 있습니다. 이거 한마디로 이걸 핵 인질로 잡고 있다 이거죠. 자, US Secretary of State, 미국의 국무장관 토니 블링컨이 이렇게 말했죠. 워싱턴, 미국은 was deeply concerned, 현재 깊이 걱정하고 있다. That 뭐로 걱정하고 있냐? Moscow, 러시아가 was now using the plant, 발전소를 as a military base, 군사 기지로 쓰고 있다. And firing on Ukraine forces from around it. 자, 요 ing가 and하고 ing라는 거 여러분 독해할 때 모르면 이렇게 하는 거. 이 ing는 앞에 있는 ing의 대칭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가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deeply concern하고 있는 것이고 러시아가 firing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deeply concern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뭘 발사하고 있죠? Firing on Ukraine forces from around it. 예, 그 주변에서 많은 Ukraine forces를 한마디로 공격하고 있는 거죠. And called, 그 다음에 이게 was deeply concerned가 동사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called. 예, 두 번째는 걱정했고 이번에 뭐라고 불렀냐? 러시아의 행동들을 around the plant, 발전소 근처 행동들을 the height of irresponsibility, 무책임의 최고조 끝판왕이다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자, 이런 것만 있나 봤더니 뭐 나름대로 괜찮은 뉴스도 하나가 있죠. 이번에 그 제가 지난번 강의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죠. 그 곡물 수출 같은 거는 서로 건들지 않기로 이번에 식량난이 워낙 커가지고 전 세계에서. 자, 실제 볼까요? A ship carry Ukraine grain. 우크라이나의 곡물을 carrying, 현재 운반하고 있는 ship이 left, 떠났다. The port of Odessa, 오데사 항구를 드디어 떠났습니다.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Since 언제부터? The start of the Russian invasion. 예, 러시아 전쟁 이후로 처음으로 오데사 항구를 곡물 수송선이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on Monday 출발했죠. 근데 under 어디 어디 하에서 an internationally brokered deal. 그렇죠? 국제적으로 브로커 중개가 된 거래 하에서. 예, 터키가 중재를 많이 했잖아요. 요즘에 튀르키예 뭐지? 튀르키야라고 얘기해야 된다고 그러죠. 튀르키예. 터키의 중재가 제일 컸는데 예, to 뭐 하기 위해서 unblock Ukraine's agriculture export.
자, 블럭이 막는 거니까 unblock을 해제시켜주는 거죠. 우크라이나의 농업 수출을 해제시켜주기 위해서입니다. And 그다음에 ease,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a growing global food crisis, 점점점 커가는 세계 식량 위기를 ease 해주기 위해서. The Sierra Leone flagged ship, 이 배 라조니가 was carrying 26,000톤의 옥수수와 이를 수송을 했고요. And destined for 어디 어디 향해 갔다는 얘기죠. 레바논 쪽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President 볼로디미르 젤렌스키는 described 묘사하기를 이번 shipment, 이번 선적을 as 이하로 묘사하고 있네요. The first positive signal, 최초의 긍정적 시그널인데 네, 무슨 시그널이냐? 뭐뭐라는 시그널, 동격. There is a chance, 기회가 있다. To stop the development of a world food crisis. 전 세계 식량 위기의 발전을 멈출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 시그널로 봤고요. While은 뭐뭐하는 반면에 동안에 문맥을 봐야 되는데 the Kremlin은 러시아죠. 러시아가 called the departure, 이번 출발을 very positive news라고 불렀대요. 러시아도 이렇게 동시에 긍정적으로 일단 보고 있다. 뭐 그런 뜻입니다. 언제 깔지 모르죠. <laughs> 자, 문제가 또 생겼어요. The daily gas production of Russia's 그다음 Gazprom, 이런 Gazprom은 러시아가 운영하고 있는 국영 세계에서 가장 큰 천연가스 공장입니다. 그 회사입니다. 전 세계 전체 생산의 20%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는 가스프롬이 러시아에 있는 천연가스 그 개발 회사예요. 자, the daily gas production of Russia's Gazprom이 dropped in. Daily gas production이니까 매일매일 생산량 얘기하는 거죠. 자, 매일매일 생산량이 어땠어요? Dropped 예, 떨어졌죠. In July에 drop to 어디로 떨어졌죠? Its lowest level. 지가 갖고 있던 최소 2008년 이후 최대로 가스 생산량이 떨어졌어요. 유럽 전체가 문제예요. 이렇게 되면은 유럽 전체에 가스를 공급하기 때문에 예, 유럽 전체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figure suggest. 이번 figure는 숫자라는 뜻이야. 떨어진 숫자가, 그 떨어진 숫자가 글자 이렇게 안 나오냐? 숫자가 우리에게 suggest 해주기를 amid fears that 어떤 위험 가운데서 that 이하라 뭐라고 얘기해 주고 있냐? 모스크바, 러시아가 could cause an energy crisis in Europe 야기시킬 수 있다. by 모함을 통해서 shutting off 끊어버리는 거죠. supply를. 이럴 가능성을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벌써 가스프롬이 일일 생산량을 줄였다는 얘기가 이제 언제 난리가 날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러시아가 이거 무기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자원의 무기화가 참 무섭습니다. The state-owned energy firm, 한마디로 국영에서 운영하고 있는 에너지 회사가 한마디로 가스프롬이 pumped, pumping해왔다, 끄집어냈다. 774 million cubic meter, 1 cubic, 1 cubic meters가 말 그대로 이거 얘기하는 평방미터 얘기하는 거예요. 입방미터 111 이거 얘기하는 거니까 예, 774 million이니까 7억 7,400만 예, 입방미터 정도의 그 천연가스를 a daily last month, 지난달에 뽑아냈어요. 근데 이것이 14% less than in June, 6월보다는 14% 줄어든 양입니다. According to analysis by Bloomberg에 따르면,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거기서 release된 분석에 따르면 그렇게 나왔다고 하네요. 자, overall total output, 전반적인 총 생산 for the year, 그해 총 생산이 was 262.4 billion이에요. 이거는 billion. Billion이 10억이죠. 10억, 100억, 1000억이죠. 약 2624억, 아니 알아서 계산하세요. 그 정도 cubic meter였는데 이것이 컴마 찍고 나왔어요. 컴마 찍었다는 얘기는 즉 다시 말해서 이거는 12%만큼 줄어든 양이다. 뭐랑 비교했을 때? Compare with the same period last year. 작년에 동일한 기간과 비교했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이 또 있었고요. 자, 하나만 더 볼까요? Food inflation 문제가 있어요. 자, 식량 인플레이션 문제가 has soared. Soar가 뭐죠? 치솟다, 올라가다 뜻이죠. 점점 점점 크게 치솟아가고 있는데 across much of the developing world가, developing world가 뭐예요? 개발도상국이죠. 한마디로 좀 잘 살아야 하는 개발도상국 사이에서 식량 문제가 엄청나게 인플레이션 문제가 커가고 있습니다. Since Russia's invasion of Ukraine 이후에 and has trapped, trap이 묶어버린다는 얘기죠. Trap, 덫으로 걸다. 뭘? Several, 이번엔 richer country, 소위 잘 나가는 나라들을 in a cycle of rising prices, 물가 상승의 사이클로 묶어버렸습니다. 이런 나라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선진국도 같이 물가 상승의 문제가 생겨버렸어요. 여기에서의 food inflation 문제가 선진국에서는 물가 상승 문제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라고 the World Bank가 has found, 얘들이 발견한, 아, 얘들이 현재 발행한 보고서에서 이렇게 지적을 해주고 있네요. The organization said, The organization 앞에 있는 그 세계은행이 이렇게 말했죠. 저 이번 전쟁이 would hit many countries, 많은 국가들을 한 대 때리는데 with an increase in food bill, bill이 청구서니까 한마디로 가격이라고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Increase in food bill, 말 그대로 음식 가격이 엄청나게 증가한다. 이거와 함께 많은 국가를 때렸다. 피해를 입혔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것이 worth, 어느 정도 가치가 있냐면 more than 1% of their annual national income. 그들이 한 해 벌어들인 GDP의 전체 1%에 해당되는, 1년 동안에 국가에서 발생되는 국내 총생산의 1%에 해당되는 것 그 이상으로, 예, 물가 부분을 이상으로 음식 가격의 증가를 가져오게 되었다. While others would fail to contain the impact. 임팩트를 contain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효과를 contain한다. 즉 임팩트가 영향을 이렇게 한 방 먹는 거를 좀 이렇게 관리한다는 뜻이거든, 문맥에서. 근데 그 관리를 fail 못 한다고.
그러니까 반면 다른 나라들이 임팩트를 제대로 contain을 하는 것을 실패할 것이고요. And be plunged, plunge가 풍덩 빠지다거든요. Plunged into 어디에 빠지게 된다? A full-blown debt crisis. Full-blown 완벽하게 예, blow가 불다니까 제대로 펼쳐진 완벽하게 만들어진 예, 이 debt 국가의 빚이 점점 많아지는 이런 위기에 점점점 그쪽으로 plunge 풍덩 빠져가게 된다. 자, 이런 기사까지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좀 길어가지고요. 일단 중요한 거 여기서 정도만 좀 끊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이렇게 생기고 있네요. Food inflation 문제, 그래서 선진국의 가격 물가 상승 문제, 그다음에 러시아가 천연가스를 중단시킨다는 문제, 그다음에 그나마 곡물이 수출되고 있는데 일단은 잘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그다음에 미국은 현재 계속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공급을 해주고 있고, 예, 이 부분이 나오고 러시아는 그거 연락에 뭐라고 뭐라고 욕하고 있고, 예, 푸틴은 또 말하기를 자기들은 절대 핵무기 쓰지 않고 이런 것은 절대로 never be unleashed 이런 것은 야기될 수 없는 문제라고 일단 한 발 내렸지만 웃기고 있는 지난 2월 달에 네가 핵 쏘겠다고 그랬다며 <laughs> 이런 얘기까지 같이 있고요. 자, 그다음에 오늘 다시 한번 좀 요 부분을 좀 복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구테레스 사무총장이 한 이야기 참 멋있죠? 인류가 뭐라고 그랬죠? One misunderstanding away and one miscalculation away. 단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뭐뭐로부터? Nuclear annihilation. 핵으로의 완벽한 전멸에서 단지 이런 거 하나만 있으면 인류는 전멸될 거라는 참 좋은 영어 표현 하나 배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늘 내용을 한번 가디언지 기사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